아, 뭐 새로 오신 분인가 봐요, 경찰.
아, 네. 일본에서 발령나서 왔습니다.
아, 일본에서.
<laughs> 하오.
<laughs> 혹시 괜찮으시면 번호 기억나 할까요?
편하게 불러. 내 이름은 구실수야.
아, 구실수?
어.
경찰 야유회 가면 나 놀 사람이 없어.
이따가 놀아주러 갈게.
어,
어.
어, 여서, 여, 여자 필요하면 말해. 내가 여성 시켜줄게. 우리 예쁜 여자들 많아.
너만큼?
좋아.
왜, 득순아, 왜?
역주행한 게 걸린 게 제일 제일 서러워 보이는데 지금.
아, 이따, 이따 전화할게.
어, 어.
일단 일단 잠깐.
아니, 잠깐.
어, 알겠어요.
야.
근데? 생긴 게 반지같이 생겼는데.
미안하다 실수야. 난 고양이 좋다.
<laughs> 오해야.
나 왜?
미안해. 나는 고양이가 좋더라. 득순이는 몇 개야?
간만에 국내 펄펄 나니 비토스되니 실수정신이면 기억치읓.
나는 무료야.
<laughs>
야옹.
미안.
자기야.
어.
어? 나랑 결혼하면 내가 맨날 노래 불러줄 수 있어.
반드시 해야지. <laughs>
오빠 오늘 좀 멋지다. 네, 찍어줄게.
가자!
가자!
가자! 혼자 덩그러니 놓여있는 반득순이를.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.
놀아줘서 고마워.
울어?
안 울어.
어디야? 안 그래도 나 지금 가고 있어.
이 사람이 진정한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바입니다.
우와!
이제 두 사람은 마주보고 입을 맞추십시오.
오빠 일로 와.
구실패 앞으로 잘 살자. 오순도순.
득순아, 내일 보자.